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리하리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나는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아침 묵상을 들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침투해서 이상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때문에 매우 화가 나 있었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전혀 다른 복음이었기 때문이죠. 그들은 할례를 주장하고 육체를 자랑하며 율법의 의를 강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할례, 음식법, 그리고 정결법 등의 그 율법을 행함으로써 의롭게 될 수 있다라고 전파하고 믿었던 사람들이었죠. 그렇게 해야만이 하나님의 백성 될 백성됨의 자격이 있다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과격하게 표현합니다. 개라고 명칭하죠. 할례는 본래 헬라어로 페리토멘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바울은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보내는 이 편지에서, 이 빌립보서에서 이 페리토멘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편지에서는 이 헬라어 카타토멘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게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그들이 주장하는 할례는 짝퉁 할례라는 겁니다. 제대로 된 할례가 아니라 할례 흉내를 낸 가짜 할례라는 거죠. 단순히 자신들의 몸을 잘라내서 상하게 하는 행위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떤 자가 진짜 할례파인지 할례 받은 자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의로 봉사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는 자가 진짜 할례파, 자신을 자랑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자가 진정한 할례파, 이 성기 표피를 잘라낸 육체를 신뢰하는 자가 아니라 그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자가 진정한 할례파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바울은 그러한 표면적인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됨이 가능하지 않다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됨을 지켜낼 수 없다라고 강하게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바울의 주장을 가지고 정결법과 할례 등을 주장하는 자들은 바울은 뭔가 흠이 있으니까, 뭔가 꿀리는 게 있으니까, 뭔가 부족한 게 있으니까 저런 주장을 하는 거야, 이런 말을 퍼뜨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루머에 대한 이 바울의 응답이 바로 오늘 본문의 4절에서 6절의 내용입니다. 내가 할례를 안 받아서 할례가 필요 없다고 말하는 것 같으냐? 내가 순종 히브리인이 아니어서 율법을 잘 모르고 율법을 잘 안 지켜서 율법에 대해서 내가 지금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 같으냐? 아니다. 나도 육체를 신뢰하고 자랑할 수 있으면 누구보다 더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은 정통 유대인이다. 나는 왕을 배출한 베냐민 지파의 출신이고 순종 히브리인이며 율법으로는 어느 누구보다 철저하게 지켰던 바리새인이다 라고 그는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나는 너희들보다 할례를, 정결법을, 그 모든 율법을 더 잘 지키고 더 잘 수호했고 그 율법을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여겼던 사람이다. 그래서 나는 교회까지 핍박했던 사람이다. 그러나 그 율법보다 더 가치 있는 것, 더 최고의 가치인 예수를 발견하고 경험하고, 그래서 내가 이전에 그 모든 것들, 내가 최고의 가치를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을 해로 여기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진정한 가치로 받아들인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을 아는 지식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너무 고귀함을 그는 깨달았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자신이 그리도 귀하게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을 대변을 배설하듯 다 내버렸다는 것이죠. 과거에 신뢰했던, 중요시 여겼던 그것들에 대해서 더 이상 미련 없고 다시 돌아갈 마음도 없고 취할 마음도 전혀 없음을 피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된 의는 율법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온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죠. 즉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최고의 가치로 여겼기에 이전에 가장 귀하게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을 무가치한 것으로 바꿔버렸고, 바꿀 수 있었고, 그 무가치한 것들을 과감하게 버릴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은 우리들에게 수많은 가치들을 보여주며 그것들이 최고라고, 그것들을 쫓으며 살라라고 우리를 유혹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치 있는 것은 지금 무엇입니까? 그리고 우리에게 지금 무가치한 것들은 또한 무엇입니까? 혹 배설물로 여겨야 할 것들을 지금 금은보화로 여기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똥들을 부둥켜 안고 우리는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되기를 원합니다. 배설물들을, 똥들을 부여잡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지금까지 붙들고 있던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 때문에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는 존재, 무가치한 것들을 버릴 수 있는 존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은 자신이 이전에 가치 있게 여겼던, 최고의 가치로 여겼던 율법과 그 율법의 행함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해서 무가치한 것으로, 배설물로 여기고 그 모든 것들을 자신의 삶에서 배설해버렸습니다. 하나님, 혹시 우리는 배설물로 여겨야 할 것을 금은보화로 여기며 쥐고 부둥켜 안고 우리 몸에 똥칠을 하고 살며 살진 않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똥칠을 하는 인생이 아니라 버릴 것은 과감하게 버리고 무가치한 것들은 과감하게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의 고귀함을 우리가 매 순간마다 경험하고 그 가치 있는 곳으로 우리가 하루하루 기쁨을 얻고 그것을 쫓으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